이찬원을 보고 아이돌들이 남긴 한마디가 화제가 되고 있다. 짧은 감탄이었지만 그 울림은 길었다. 무대 위에서 노래를 마친 순간 현장에 있던 아이돌 출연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고, 이어진 한마디는 이찬원의 현재 위치와 영향력을 단번에 증명했다. 저건 진짜다. 그 말은 예의나 립서비스가 아닌 동료 아티스트로서의 솔직한 인정이었다. 해당 장면은 음악 프로그램과 예능을 넘나드는 공개된 일정 속에서 포착됐다. 이찬원이 무대를 마치자 스튜디오는 잠시 조용해졌고 박수는 한 박자 늦게 터져나왔다. 아이돌들은 익숙한 퍼포먼스 중심의 무대가 아닌 오롯이 목소리와 감정으로 채워진 무대를 집중해서 지켜봤다. 그리고 곧바로 나온 반응은 간결했지만 분명했다. 배울 게 많다는 말이었다. 아이돌들이 주목한 첫 번째 지점은 발성과 호흡이었다. 고난도의 안무와 함께 노래하는 데 익숙한 아이돌들에게 이찬원의 안정적인 호흡과 흔들림 없는 성량은 인상적일 수밖에 없었다. 고음에서도 힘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감정선에 따라 자연스럽게 열고 닫는 소리는 기술이 아니라 내공으로 읽혔다. 한 아이돌 멤버는 연습량이 아니라 시간의 밀도가 느껴진다고 표현했다. 두 번째는 감정 전달 방식이었다. 이찬원의 무대에는 과장된 제스처가 없다. 대신 눈빛과 미세한 표정 변화, 그리고 가사의 맥을 정확히 짚는 호흡이 있다. 아이돌들은 그 점을 특히 높이 평가했다. 가사를 믿게 만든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이는 퍼포먼스 중심 무대에서 자주 간과되기 쉬운 요소다. 이찬원의 노래는 듣는 이를 관객이 아니라 경험자로 끌어들인다. 세 번째는 태도였다. 무대를 대하는 자세, 음악을 대하는 존중, 그리고 관객을 향한 예의. 이찬원은 무대 전후로도 크게 달라지지 않는다. 아이돌들은 무대에 올라가기 전과 내려온 후의 태도가 같다는 게 인상적이라고 말했다. 이는 스타로서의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음악인으로서의 기본기에 가깝다. 동료 아티스트에게 이런 태도는 무엇보다 설득력이 크다. 이번 반응이 더 주목받는 이유는 이찬원이 특정 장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라는 점 때문이다. 트로트라는 장르적 배경에도 불구하고 아이돌들은 그를 장르 밖의 가수로 인식했다. 트로트라서가 아니라 노래를 잘하는 가수라서 인상 깊었다는 말이 이를 방증한다. 장르의 벽을 넘어선 평가는 쉽지 않다. 그러나 이찬원은 그 경계를 자연스럽게 넘는다. 아이돌들 사이에서 오간 또 다른 한마디는 저렇게 오래 가겠다였다. 이는 인기의 지속성을 가늠하는 말이다. 순간의 화제성이나 유행이 아닌 시간이 지나도 무대에 설 수 있는 힘을 갖췄다는 평가다. 실제로 이찬원의 커리어는 급상승보다는 꾸준한 축적에 가깝다. 그 과정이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드러난다는 점이 동료들에게 신뢰를 준다.
이찬원의 음악적 강점은 설명하지 않는 설득이다. 자신의 음악 세계를 장황하게 말하지 않는다. 대신 무대에서 보여준다. 아이돌들이 남긴 한마디는 그 결과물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이었다. 괜히 박수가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말에는 계산되지 않은 감동에 대한 인정이 담겨 있다. 현장에서 포착된 아이돌들의 반응은 팬들 사이에서도 빠르게 공유됐다. 각자의 팬덤을 가진 아이돌들이 한 목소리로 이찬원을 언급하는 장면은 드물다. 그만큼 이번 반응은 자연스러웠고 그래서 더 신뢰를 얻었다. 팬들은 동료가 알아보는 실력은 다르다며 의미를 부여했다. 업계에서는 이번 반응을 두고 세대 교차의 순간으로 해석한다. 아이돌 중심의 케이팝 시스템과 전통 가요의 서사가 한 무대에서 만났고 그 접점에서 이찬원이 공감의 중심에 섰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개인의 호평을 넘어 음악 생태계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하다. 이찬원의 행보는 이후에도 이어질 전망이다. 방송, 공연, 음반 활동을 넘나들며 다양한 무대에서 존재감을 키워가고 있다. 아이돌들이 던진 한마디는 그 여정에 붙은 주석과 같다. 과장도 포장도 없는 평가. 그래서 더 값지다. 결국 이찬원을 보고 아이돌들이 한마디는 단순한 화제가 아니다. 그것은 동시대 음악인들이 공유한 판단이며 무대 위에서 증명된 결과다. 짧은 말 속에는 존중과 인정, 그리고 배움의 시선이 담겨 있었다. 음악은 말보다 정확하다. 그리고 그날 이찬원의 무대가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